아이고, 답답해라. 앞이 하나도 안 보이네. 자, 느긋하고 낙천적이고 먹을 복 타고난 우리 돼지띠 여러분. 그동안 세상 편하게 잘 사셨지? 그런데 2026년 병오년 아주 뜨거운 불말에 해가 왔는데 우리 돼지는 차가운 겨울 물이란 말이야. 이 넓은 물에 뜨거운 불덩이가 떨어지니 어떻게 되겠어. 신령님이 아주 걱정스러운 공수를 내리십니다. 차가운 물이 펄펄 끓어올라 사방이 안개로 뒤덮였구나. 내년은 우리 돼지띠에게 대혼란의 해입니다. 수증기가 앞을 가려서 눈에 뵈는 게 없어져요. 뭐가 진짜고 뭐가 가짜인지 구분이 안 가. 이걸 속된 말로 콩깍지가 씬다고 하지. 사람에 속고 돈에 속고 분위기에 취해서 정신을 못 차리는 형국이야. 오늘 제가 83년생, 71년생, 59년생 우리 돼지띠 여러분. 내년에 이 뿌연 안개 속에서 사기꾼한테 홀라당 다 털릴지 아니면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내 복을 지킬지 그 갈림길에서 살아남는 법을 아주 따끔하게 일러드릴 테니 눈 비비고 정신 차리고 들으세요. 자, 판을 냉정하게 봅시다. 2026년은 여러분의 판단력이 흐려지는 해입니다. 평소 같으면 거들떠도 안 볼 이상한 투자처가 갑자기 대박으로 보여. 평소 같으면 의심했을 사기꾼의 말이 달콤한 꿀처럼 들려. 사기수, 실물수가 아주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. 가장 위험한 건 내 마음의 조급함이야. 물이 끓어오르니까 마음이 급해져. 남들은 다 돈 버는 것 같고 나만 뒤처지는 것 같아서 에라 모르겠다 하고 질러버리게 돼. 내년에는 절대 귀가 얇아지면 안 됩니다. 누가 이거 진짜 좋은 거야 하고 속삭이면 일단 의심부터 하세요. 그게 여러분 전 재산 지키는 길입니다. 자, 첫 번째. 44세가 되는 83년생 계해생 검은 돼지. 이분들은 머리가 비상하고 스케일이 커. 내년 2026년은 여러분 눈앞에 가짜 성공이 어른거리는 해입니다. 직장에서 갑자기 파격적인 제안이 들어오거나 사업하는 분들은 혹하는 투자 제의를 받을 수 있어. 근데 그게 다 신기루일 가능성이 커. 겉은 번지르르한데 속은 텅 빈 강정이지. 특히 문서운 조심해. 계약서 잘못 썼다가 두고두고 후회할 일 생겨. 도장 찍기 전에 전문가한테 꼭 물어보고 3번 4번 확인하세요.
내년에는 현상 유지가 목표야. 지금 있는 자리만 잘 지켜도 성공한 겁니다. 헛된 욕망에 눈 멀지 마세요. 다음은 56세가 되는 71년생 신해생 하얀 돼지. 우리 신해생들은 예민하고 깔끔하고 자존심이 센 편이지. 내년 2026년은 여러분의 차가운 물이 펄펄 끓어오르는 해입니다. 감정 기복이 엄청 심해져. 평소엔 그냥 넘길 일도 내년엔 못 참아. 욱 하고 터져버려. 이 화살이 어디로 가느냐? 가장 가까운 배우자나 가족한테 갑니다. 내년에 부부 불화 이별수까지 비쳐요. 별거 아닌 걸로 시작해서 집안이 발칵 뒤집힐 수 있어. 그리고 성질 내가다 혈압 오르고 뒷목 잡는 수도 있어. 제발 내년에는 릴렉스. 화가 날 때는 찬물 한 잔 마시고 밖으로 나가서 바람 좀 쐬고 들어오세요. 그래야 가정이 편안합니다. 마지막으로 68세 기해생 황금 돼지 어르신들. 이분들은 흙과 물이 섞여 있어서 속을 알 수가 없고 재물 욕심도 좀 있으신 분들이야. 내년 2026년은 이 흙탕물에 불이 들어와서 끓는 형국이니 건강에 비상이 걸립니다. 물이 탁해지면 어디가 안 좋아. 신장, 방광, 혈액순환 쪽에 문제가 생겨. 몸이 붓거나 소변 보는 게 시원찮거나 피로가 잘 안 풀릴 수 있어. 어르신들, 내년에는 돈 벌 생각 말고 내 몸 고치는데 돈 쓰세요. 몸에 좋다는 약 너무 함부로 드시지 말고 병원 가서 정확하게 진단받으세요. 그리고 주변에서 이거 투자하면 노후 보장된다 하는 말 절대 믿지 마세요. 내년엔 그게 다 독사과입니다. 건강 잃으면 돈이 다 무슨 소용입니까? 내 몸 챙기는 게 남는 겁니다. 자, 우리 시야가 흐려진 돼지띠 여러분. 2026년. 이 자욱한 안개를 어떻게 걷어내야 할까? 끓어오르는 물을 진정시키고 안개를 없애려면 차분한 이성이 필요해. 내년에는 무조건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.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혼자 생각하지 말고 주변의 지혜로운 사람이나 전문가에게 꼭 조언을 구하세요. 내 눈엔 안 보이는 게 남 눈엔 보이거든. 그리고 마음이 급해지고 화가 날 때는 심호흡을 하거나 명상을 하세요. 차분하게 내 마음을 들여다봐야 안개가 걷히고 진짜 길이 보입니다. 돼지띠 여러분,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. 026년은 눈 뜨고 코 베어가는 세상입니다. 멍하니 있다가는 내 소중한 복 다 빼앗깁니다. 의심하고 확인하고 또 확인하세요. 그게 내년 여러분의 살 길입니다. 제가 여러분 눈에 낀 콩깍지 벗겨지라고 기도 많이 할게요. 오늘 제 공수가 정신이 번쩍 들었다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확실하게 주이소.